안녕하세요. 팽집사 라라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반려동물로 키우고 있는 달팽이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달팽이 종류는 전 세계적으로 2만 종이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사람에게 이쁨을 받으며 반려동물로 키워주고 있는 달팽이 몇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려달팽이는 달팽이를 키울 만한 집과 바닥재, 은신처 등의 기본적인 구조물만 있으면 키울 수 있기 때문에 반려동물로 입문하기 좋은 동물입니다. 산책을 시킬 필요도 없고 털 빠짐도 없고 다른 반려동물보다 손이 덜 가기 때문에 반려동물로 인기가 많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달팽이의 매력 포인트는 달팽이가 그들의 집을 탐험하면서 먹이를 발견하고 집사가 정성껏 준비한 먹이를 먹고 편안하게 자고 하는 모습에 대리만족을 느끼며 힐링을 하게 됩니다. 야행성이기 때문에 12시만 되면 쓰러져 자는 저에게는 달팽이를 볼 시간이 짧긴 하지만 낮에도 깨어있기는 하더라고요. 상대적으로 많은 에너지가 쓰이는 동물과는 다르게 가만히 앉아서 느릿느릿 행동하는 달팽이를 보고 있으면 그들의 귀여움에 나도 모르게 사진과 동영상을 마구 찍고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런 반려 달팽이 중에 첫 번째로 가장 많이 키우는 종이 아프리카 왕달팽이, Giant African Land Snail입니다. 일명 와와라고 하고 아프리카 육지 달팽이라고 불리고 있지만 지금은 전세계 어느 곳에서나 볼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외래종으로 구분되어 야생에서 거의 볼 수가 없지만 해외에서는 비가 오는 날이나 정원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종입니다. 배발이나 패각의 색에 따라서 흑와, 흑백와, 흑금화, 금화, 백화가 있고 식욕이 왕성하며 성격이 항고집하며 크기가 크게 자라기 때문에 인기가 좋습니다. 두 번째로 명주달팽이, Korean Round Snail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토종 달팽이로 농사를 짓는 분들에게는 해충으로 분리되어 슬픈 운명을 타고난 달팽이인데요. 보통 시장이나 마트에서 산 상추나 채소에 명주 달팽이가 딸려와서 달팽이 키우기에 입문하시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만큼 우리 주변에 흔하고 호기심이 많으며 식욕이 왕성하고 성격도 유들유들합니다. 명주 두 마리를 키우면 짝짓기를 해서 수차례 알을 낳는 일도 있으니 조심하세요.
세 번째로 우리나라의 토종 달팽이들입니다. 동양달팽이, 충무달팽이, 내장산띠 달팽이, 아제비 달팽이, 남방밤 달팽이, 제주밤 달팽이, 북한산 달팽이, 제주 배꼽털 달팽이 등이 있습니다. 정말 많고 각각의 매력적인 생김새와 성격이 있는 아이들입니다. 성체가 되면 패각 크기가 보통 500원 내외로 왕달팽이보다 작은 아이들입니다. 토종 달팽이의 집을 꾸며주는 재미가 있어서 인기가 좋습니다. 꾸며준 집을 탐험하는 달팽이를 보며 힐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잼무리류와 고동류, 민달팽이도 반려동물로 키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번째로 흔히 에스카르고로 알고 있는 로마 달팽이, Roman snail입니다. 이름 그대로 유럽 전역에 퍼져 있는 달팽이이고 지금은 인간에 의해 옮겨져서 전 세계적으로 많이 키우고 있다고 합니다. 프랑스와 몇몇 나라에서는 로마 달팽이를 먹기 위해 키우기도 합니다. 조금 불편한 사실이긴 하네요. 우리가 흔히 키우는 왕달팽이와는 다르게 둥근 패각을 하고 있고 연한 배발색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정원 달팽이, Garden Snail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보기 힘들지만 해외에서는 매우 흔한 달팽이 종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가격이 저렴하고 찾기 쉽고 멋있어 보이기 때문에 정원 달팽이를 키우곤 합니다. 우리나라의 명주 달팽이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로 물에서 키울 수 있는 미스터리 달팽이, Mystery Snail입니다. Apple snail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수족관 안에 있는 물고기와 함께 키울 수 있으며 매우 화려하고 아름다운 패각을 갖고 있습니다. 물고기의 배설물과 남은 음식을 먹으며 수족관의 위생에 도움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인기가 좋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수족관에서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사탕수수 달팽이, Candy Cane Snail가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낯설지만 한번 보면 잊을 수 없는 패각 무늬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색깔의 띠들이 원을 그리며 도는 화려한 캔디 같은 패각을 가지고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이 달팽이를 키우고 싶어 한다고 합니다. 보통 카리브해에서 발견되며 그 부근의 반려동물 전문점에서 이 달팽이를 판다고 합니다. 저도 한번 직접 보고 싶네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패각에 비해 배발은 어두운 색이라 색다른 매력이 있네요.
이렇게 몇몇 반려달팽이를 알아봤습니다. 이보다 더 많은 반려달팽이가 있지만 제가 몇 가지만 추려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달팽이를 키운다는 것은 달팽이에게 어두운 잠자리와 은신처 같은 환경을 제공하고 매일 신선한 먹이를 제공하고 적절한 산소를 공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들은 달팽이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게 자주 만지지 않고 그저 바라보면서 그들이 행복하기를 바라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힐링이 될 수 있습니다. 어느 동물이건 키울 땐 공부하시고 그 동물의 입장에서 먹이고 재우고 씻기시길 바랍니다. 그들에게 적당한 온도와 습도를 제공하는 것이 우리의 의무이고 지금 같은 겨울이나 더운 여름에도 최선을 다해서 달팽이가 행복하게 해줍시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